물론 부모님 없어요. 고아일 수도 있어요. 그건 틀린 말은 아니에요. 하지만 그 아이들이 잘못해서 고아가 된 건 아니잖아요. 결국은 어른들의 잘못으로 아이들이 고아가 된 거거든요. 부모 없이 아이들은 여기 안에서 전체 아이들과 함께 생활을 했었고 또 그거를 이겨냈어요. 그것만으로도 이 아이들은 축복받을 아이들이에요. 저는 그래서 모든 아이들을 바라볼 때 좀 축복을 받는 아이, 그리고 응원해 주었으면 좋겠어요. 시선이 편견만 없앤다면 이 아이들은 정말 좋지 않을까, 예쁘게 잘 성장할 수 있는 아이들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기다릴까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사회복지사고요. 자립전담요원이라고 합니다. 원에서는 퇴소하는 아이들 이제 관리하고 있는 그런 업무가 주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 가져왔어요. 서류 다 가져왔어.
책 표시요? 네.
이거는 그거 변경 요청할 때. 근데 이것도 내야 돼요. 이첩 신청. 얘는 재계약할 때 쓰고.
이게
퇴소를 한다고 했을 때 저희가 LH 아파트를 구하는데 LH에 이제 아이들 학교가 정해줘야지 LH도 신청서를 쓸 수가 있어요. 신청서를 쓰고 집을 알아보고 그 집이 결정이 되면 이제 부동산이랑 연계를 해서 그 신청서가 또 LH에서 승인이 나야 돼요. 네, 근데 그 집이 만약에 승인이 안 난다 그럼 또 다른 집을 알아봐야 되는. 네, 이거 좀 절차가 좀 많이 까다롭긴 하죠.
사무실로 가서 계약서 쓰면 해볼게요. 그런데 하나 더 있어요. 오늘
퇴소를 하더라도 학교가 정해지더라도 살 공간이 필요하잖아요. 그 살 공간이 집이라는 곳인데 저는 그래서 생각해요. 제가 저 나이 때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절대 쉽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그 나이 때 나는 많이 하라고 하면 어떻게 됐을까라고 고민을 했을 때 정말 안 돼요.
수급자 증명서 저한테 사본은 보내주셨는데 팩스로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이번 주 금요일은 이미 다 계약이 다 찼어요. 법무사님 그 타임 스케줄에 다 들어가 있다. 다른 그 가구들이
월세 선불로 낸다면 그 하루치 얼만데요?
55만 원을 계산했어요.
나누기 해서 7을 해야겠네. 그죠?
그렇죠.
6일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
55만 원이든 50만 원이든 그 금액으로 제가 하여튼 말해서 요 선물 월세를 내고 잔금은 21일 날, 21일 날 들어가는 걸로 하고 이렇게는 할 수 있고요.
아이가 당장 3월 1일부터 학교를 가야 돼요. 3월 2일 날. 근데 어제 부동산 전화 와서 3월 14일 날 입주를 한다는 거예요. 아이는 25일 날 나와야 되는데. 그 법무사에서는 하는 말씀이, 아니 그러면 부동산하고 협상 봐서 이후에 들어가고 돈을 좀 내라 이렇게 이야기, 너무 편하게 이야기하시는데 13일 먼저 들어가는데 월세비 40만 원 달라는데 그건 저는 말이 안 맞다 생각을 하거든요. 아이 자립수당이 40만 원이에요. 그 돈을 주면 그 아이는 뭘로 생활을 해요? 수급비하고 자립수당 각각 금액이 나와요. 그 안에서 아이들이 이자금 부담하죠. 생활비 부담하죠. 죄송하지만 이거 하나의 자립수당이다. 죄송하지만 좀 일 안 되겠다. 좀 해달라고 계속 이제 좀 사정을 드렸더니 법무사랑 통화를 좀 해봐라. 우리도 이야기해보겠다 하시더라고요.
너 월세 내야 되잖아.
근데 뭐 살려면 <laughs> 해야죠, 살려면.
월세 내야죠. 돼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이때 제가 어떻게든 부탁드려 볼게요. 안 되더라도 계속 전화해서 하지 뭐. 되게끔 하면 되잖아요. <laughs> 얘는 그럼 지금 공부하는 시간 지금 날리는 건데.
시험 있다고 하니까 더 크게 뭐라고 못 하겠고.
그러니까요. 그래서 지금 네. 20일 날 어떻게든 되게끔 제가 한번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도 얘기했어요. 본인이 주도적으로 하라고. 아유.
내가 어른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구나, 어른들은 나한테 라는 기분이 일단 제일 클 것 같고요. 첫 번째가. 두 번째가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으니까 그냥 무덤덤해지는 거죠. 이제 한번 사실은 저희 원에 오면 상처를 한번 받았기 때문에 마음의 문이 한번 두꺼워지거든요. 또 퇴소 후에 이런 과정을 자체를 사실은 어찌 보면 이 과정을 기본 대학생들이 겪지 않아요. 일반 대학생들은. 그렇지만 아이들은 이제 겪는 거잖아요. 겪는 과정에서 한 번 더 단단해지지 않나라고 보여지는 거죠. 그러니까 어른들은 또 어른의 입장으로 뭐라 하시는 것보다 보다 보니 더 그런 것 같긴 해요. 근데 뭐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저의 조금 바람도 있어요. 왜냐하면 그래서 아이들이 무덤덤해지는 것 같아요. 그런 과정을 계속 겪다 보니. 사장님 감사합니다.
그래요.
들어가세요. 네.
조심히 가.
아, 안 먹어봤는데?
이거.
하실 지불수단을 선택해 주세요.
꼭 붙어라. 알았지? 응?
저야죠.
너가 원래 하고 싶은 거 뭔데?
저 약간 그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. 검시조사단 같은 거 있잖아요.
아,
과학수사 이런 거.
근데 그건 희망이 없어 보여?
그거 아니 근데 그거는 대학원까지 가야 돼요.
그러면 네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대학원까지 가.
열심히 싸바싸바 좀 해보려고요. 저는 좀 이쁨 받으면 좀 잘하지 않을까.
성격 죽여라 너. 선생님한테 하는 것처럼 하면 너 바로 태움 당한다.
그거는 말이죠.
어? 퇴소하기 전에 아이들은 퇴소식이라는 걸 해줘요. 해서 아이들이 이때까지 자랐던 영상을 저희가 싹 만들어서 틀어주기도 하고 또 그 앞날을 축하한다라는 축하의 의미도 해주고 아이들한테 그렇게 좀 너희 앞날이 우리가 응원하니 뒤에 우리가 항상 있다라는 걸 이제 저희가 좀 알려주는 계기거든요. 참 앞날을 축하하는 일인데 <laughs> 이 아이들한테 얼마나 두려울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 퇴소식을 통해서 너희 앞날을 우리가 축하하고 항상 어른들이 뒤에 있다. 걱정하지 마라 라고 저희들이 메시지를 주는 거잖아요. 아이들한테는. 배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사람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. 쟤 고아원이야. 고아에 살았던 애야. 야, 부모 없대. 이렇게 지금도 말씀하시거든요. 물론 부모님 없어요. 고아일 수도 있어요. 그 틀린 말은 아니에요. 하지만 아이들이 그 아이들이 잘못해서 고아가 된 건 아니잖아요. 결국은 어른들의 잘못으로 아이들이 고아가 된 거거든요. 부모 없이 아이들은 여기 안에서 전체 아이들과 함께 생활을 했었고 또 그거를 이겨냈어요. 그것만으로도 이 아이들은 축복받을 아이들이에요. 저는 그래서 모든 아이들을 바라볼 때 좀 축복을 받는 아이, 그리고 응원해 주었으면 좋겠어요. 시선이 편견만 없앤다면 이 아이들은 정말 좋지 않을까, 예쁘게 잘 성장할 수 있는 아이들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자립전담 요원들의 역할을 사람들이 많이 모르시잖아요. 자립전담 요원들도 이런 역할을 하고 있고, 또 저희 퇴소생 아이들이 무조건 경제적으로 지원해주는 것만 답이 아니고 인식도 변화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가장 제가 큰 거였어요. 주위에 지금 지지자도 없잖아요, 이 아이들은. 결국은 혼자서 모든 걸 다 감당했고 결정했고 살아내려고 노력했던 아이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 아이들을 조금 더 따뜻한 시선이 아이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이걸 꼭 해봐야겠다, 이걸 좀 해야지 좀 더 도움이 되겠다 아이들한테 라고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